내가 봤을 때 이거 말레베이터 이거 의도한 거 아니야. 왜냐면 아닌가? 저 상자를 상자대로 써라? 말이 안 되긴 하고. 말이 항상 여기 이렇게 올라가게끔 해서 껴있단 말이야. 되게 아주 공교롭게도 껴있어. 근데 의도했다기에는 여기 뭐 먹을 게 하나도 없는데? 기껏해야 이거 상자밖에 없어. 상자 하나 때문에 그렇게 놨다? 보기에도 좀. 우리 포삼랑. 캬. 완벽하구만. 방패가 없었네. 부판 원순 끼고 있네. 금방 부서지는데. 바꿔줘야겠네. 포삼랑이 페이스가 바뀌었다. 변장 그 자체. 평화협정 끝날 때 됐지 않았나? 지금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한 판 붙어야 되지 않겠어? 학당 짓는데 뭐 이렇게 오래 걸려? 아 맞다. 가드크래시 아니지? 오, 위험했다. 예전에 마을 부유하게 하는 거 진짜 쉬웠는데. 마을 부유하게 하는 거 그냥 갔다가 비싼 아이템 그냥 공짜로 줘버리면은 그게 부유함 상징돼가지고 엄청 비싸졌는데.
승리 목표 천하통일. 펜도르는 실제로 엔딩이 있거든요. 나중에 만들어서 엔딩이 생겼는데 모르지 이거는. 근데 퀘스트도 만들다 만 거 보니까 없지 않을까 그런 게. 팩맨 하는 기분이야, 팩맨. 아, 잘못 눌렀다. 아, 이걸 공손도가 처먹네. 아, 철 진짜 어떻게 할 거야. 아, 철. 염색소 폐기해버리고 제철소 바꿔놓자. 쌓아놓으면은, 아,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일주일에 이거 철 해봤자 한 덩이 두 덩이 이럴 텐데. 그건 뭐 말도 안 되는 거지. 아, 저 전쟁 선포 언제 하는데. 때려버려야 되는데. 지금 그냥 강제로 해제시킬 수는 있거든. 조져버릴까? 641? 아, 한 번에 또 안 되는 사이즈라, 씨. 조휴가 또? 이거 3만 경험치 주는 거 아니야? 아, 조휴랑 너무 친해지는데?
어? 뭐라고? 쇳덩이 얻고 싶은 절부대? 절부대가 어떻게 만드는데요? 절부대 안 생겨 근데. 정보 주로 핸드폰에서 PC로 넘 무슨 소리야 이게? 체험캐하고 주는 그거? 그거 근데 그거 되게 의미 없어. 금방 죽어서. 뭐 아까 3만 영혼치 어떻게 먹은 거지 근데? 버그인가? 절부대가 없는데 어떻게 하는 거야 절부대? 절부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만드는 것도 아니고 도시가 갖고 있는데 왜 절부대가 안 생길까? 절부대가 있는 도시가 있나? 그것도 아닌 것 같은데? 양평 말고 다른 도시 없냐고? 없어. 아, 절부대가 있는 도시가 따로 있어? 아, 강평 편제소 밑에 절부대 있어야 된다고? 없는데? 없어. 독립했는데 독립은 안 돼. 아, 신세력 안 해봐서. 아, 신세력은 이게 기존 세력으로 하면은 있는데. 아, 절부대에서 어떻게 하라고? 절부대에서 쇳덩이 얻을 수가 있어? 절부대에서 군비 충당을 누르면은 쇳덩이 10개 준다고? 아, 군량 말고? 아, 여러 번도 돼? 아, 진짜? 아니, 독립이 너무 이거 불리하잖아 그럼 이러면. 아씨. 아, 절부대 그럼 어떻게 해 그러면 독립했는데. 이거 좀 검색해봐. 어? 독립했는데 절부대 어떻게 만드냐고. 절부대 없어. 씨, 환장하겠네. 뭐 이거 뭐 천하통일 하지 말라는 거야 뭐야? 어? 있어야 뭘 하지. 아, 짜증난다 진짜. 절부대. 절부대.
수도 만들기? 그건 또 뭐야? 절부대. 아, 수도 이미 만들었다니까? 모르겠다, 모르겠다. 아, 여기에도 없고. 절부대. 아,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야, 진짜. 이걸 사서 저기 한다? 이것도 말도 안 돼. 벨벳 사놓자. 연애가 열렸구만. 이제 옷 이거 입고 있네? 잠깐만, 왜 내 부대로 참, 저기가 안 돼. 뭐야? 이거 왜 나한테 참가가 안 되지? 어? 이건 되는데, 방열은 안 되네? 동료는 임명하면 못 데려오나 보다. 그래, 하우란도 안 되네. 허사는 되는데. 머리 아프네.
알았어. 쉽시다, 여러분들. 방송 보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네, 유튜브에 또 시간 봐서 올려드릴게요. 네. 오후에 봐요.